기다리던 점심시간. 병원 직원들을 위해 가끔 도시락을 싸다 주지만 일에 쫓기다 보니 혼자 먹을 때가 많답니다. 매일 사와코 씨의 식단을 가득 채우는 글루타치온. 사와코 씨의 젊음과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토마토가 들어간 카레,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はい、いただきます。カレーの中に入ってるクミンとか、あとそのスパイスがあの膵臓とか肝臓の機能を高める効果が高い抗酸化成分が豊富に入ってますよね。ターメリックとか。で、一応そのクミンもあの体の中でグルタチオンを活性化してくれるので、そういう意味ではそのまあ抗酸化力が非常に高くって、まあ疲労回復であったり、あの若返り等に効果があると思います。
사와코 씨가 젊음과 건강을 위해 꾸준하게 먹고 있는 글루타치온은 항산화력이 뛰어난 녹황색 채소에 많이 존재합니다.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항산화 물질이기도 한데요. 특히 간세포에 많이 존재합니다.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 곳곳에 분포되어 있는데요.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합성되는 곳이 바로 간입니다. 간은 가장 중요한 해독기관이에요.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청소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글루타치온입니다. 글루타치온 성분이 없게 되면요, 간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작용인 해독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문제는 글루타치온 수치가 점점 감소하며 팔십 대가 되면 몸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건데요.
글루타치온이 부족해지면 체내 염증이 증가하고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하지 못해 피부 노화가 가속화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미나 주근깨 같은 잡티가 늘어나는 것도 이 때문인데요. 특히 글루타치온은 나이가 들수록 생성되는 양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